내 이름은 팔랭. 드디어 목소리가 생겼다. 어, 어, 그래서 나는 붉은 놈의 집에 들어가서 테러하고 촐랭이네 집에 들어가서 에이케이로 난사하고 지구를 물로 뒤덮여버릴 것이다. 어...
내 이름은 붉은 놈. 사회주의 최고의 캐릭터다. 나는 팔랭이네 집으로 들어가서 대포동 미사일을 날릴 것이다. 무 무슨.
그렇게 해서 이들은 사망했다.
부유. 그러니 서로 싸우니까 하늘에서 팩맨이 떨어지는 걸 하하 멍청이 새끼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하.